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여기서 온 집은 마가의 다락방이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여기서 방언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나라의 그 언어로 하는 방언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각 나라의 말들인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뭐 어떤 사람은 중국어를 하고 어떤 사람은 인도말을 하고 어떤 사람은 아프리카 어디에 부족의 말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이제 막 살, 난리가 난 거죠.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각각 다 외국어들을 막 유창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어, 보통 이제 새로 술 담궜을 때 이게 숙성이 충분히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이제 알코올 도수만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그거 막 먹고 이제 막 취했다는 거죠. 이때 이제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어, 여기서 되게 주목해서 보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그 전까지 제자들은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찾아다니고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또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도 있었기 때문에 다들 모여서 숨죽이고 기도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지금 열한 사도와 베드로와 모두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외치고 있는 것이 어, 놀라운 첫 번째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베드로가 선지자 요엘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일이 있으신데, 아마 성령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놀라운 일을 땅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어떤 일들이 일어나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그러니까 여기서 법 없는 자는 아마도 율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율법 없는 자들, 즉 로마인들의 손을 빌려서 못 박아 죽였죠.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발등상은 이제 발등에 있는 그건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원수로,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받치는 이런 것들, 완전히 예수님께서 그들을 승리하시는 것, 이게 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여기서 그들은 각 지역에 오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고요. 그들이 어, 여러 지방에서 왔고 여러 나라에서 왔지만 다 똑같은 메시지를 듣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사도들이 전부 다 각 지역의 말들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마 옆에서 통역을 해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어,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고요.
서로 자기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고 그 재물을 다 갖고 나와요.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의 그 필요에 따라 나누는 거죠. 공산주의랑은 좀 틀려요. 공산주의는 모든 것을 다 공용한다라는 그런 개념인 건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발전된 개념인 거죠. 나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다 드리고 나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사람에 따라서 그것을 쓰게 하는 것. 이런 모습. 그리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모여서 그리고 떡을 떼면서 정말 기쁜 마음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같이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는 건 그냥 그렇게 하질 않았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선행을 많이 베풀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굳은 일들을 하고 남이 하기 싫은 일들을 함으로써 온 백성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